남편 아예 선픽이네.
음, 무슨 원딜을 할까요?
블루팀이다 우리. 원딜 원딜. 남편 바로 루시안 올라오는 중이야.
원딜을 할까요? 루시안, 그럼 루시안 할까? 루시안 픽! 그럴까?
상대 노틸이다.
그러게.
간만에 보네 저 친구. 들 일단 들 나왔고 우리 나하고
우리 둘이지.
루시안 들로 쳐야 돼?
루시안 팔 엄청 짧아. 일단 보고 뽑을 수가 없는데
응. 어떻게 해야 되지?
쟤는 나들 아니면 들들이잖아.
그치?
그럼 우리는 나를 뽑아주면 일단 유리한데.
룰루 뽑을까?
룰루나 유미나 뭐 이런 거
유미? 유미 아까 간만에?
아무거나 해.
오케이. 노틸러스 왔다. 같이 오나 보다.
잡아야 돼 이거.
응. 오!
별로 위험했다 근데 이거. 돌진진 저렇게 하니까 되게 세다.
조금 망해.
개인적으로 봐줘야 되는 거지.
아,
그래도 위치를 잘 갈라가지고 딜 많이 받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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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안 될 것 같은데.
뛰어, 뛰어.
인피도 없고. 인피 뽑아보면 이제 좀 괜찮을 거야.
인피 집착이야.
아, 인피가 없으면 딜이 진짜 확 약해. 챔프가.
나도. 얘 어디?
이렇게 잡으면 돼.
어?
아깝다. 못 잡겠다. 맞네.
오, 씨, 그거를 이동기로 쓴다고? <laughs> 야, 씨. 생각도 못했는데?
인피루시안.
인피루시안 인피를 보면 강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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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
인피루시안.
우리 집 강아지는 곱슬 강아지.
망망.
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멍멍.
망망.
우리 집 강아지는 곱슬 강아지.
망망. 저 갑자기 왜 탱커질 안 하고.
그러네. 안 되겠지 저거.
응. 어림없다 저건.
이게 약간 내가 루시안을 못하긴 못하는데 진짜 그냥 어거지로 하다 보면 세죠. 그냥 세죠. 이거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? 바로 먹고 있네. 아니 막아주지 그냥. 안 막아줘? 진짜? 간보나? 아니 간보느니 그냥 막겠다 나 같으면. 씨.
너 가는
이벌탱.
그쪽으로 내려갈게.
AP잖아.
아니 씨, AP라 해도
아 죽는다 나. 그냥 있어도 돼. 나 이거 살아나갖고 좀 뒤로 나와 있어. 타 이렇게 뒤로 나와 있어 이렇게.
안전하게 쉬바나한테 타 있었어. 어차피 금방 죽을 것 같아서 제가.
더블 킬.
굿!
이리 가자미.
내가 먹었네. <laughs> 미안해.
잘했다미.
굿!
오, 이겼다미.
쭉쭉 밉시당. 오지마!
이겼다미. 이겼다미.
공작기 우리 오빠 거! 오빠 차이!
이겼다미.
이제 깨어났다!
이지 게임 났다.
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。
이거 진짜 루시안 사기성을 개 잘 보여줬다. 이거 진짜 뭐라 그러지? 뭔가 손가락이 안 움직이는 날이라 거의 막 했는데 이기네.
응? 응?
너무 세. 근데 진짜 막 엄청 두들겨 맞다가도 어떻게 어떻게든 한 턴 버텨서 kiting 시작하면 겁나 쌤.
Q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kiting이 된다는 게 신기하다. 원래 안 되던 챔피언 아니야?
Q? 아니 Q도 Q인데 뭔가, 아 근데 Q가 있어서 그러니까 Q 때문에 kiting이 쉬운 건 아니고 Q가 있어서 라인전을 좀 쉽게 버텨. 그러다 보니까 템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 상대원들이랑. 근데 후반 가면 이동기 쭉쭉쭉쭉 써가면서 kiting 하면은 되게 유리한 거지 상대보다.